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거기 곤충들 다 모여있는데 거기가 진짜 살아있는 애들을 잡은 진짜인데 살아있다가 죽은 애들을
동굴 천팔백 평미터로 관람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동굴 내부에는 화장실이 없으므로 동굴 입구에 있는 마지막 화장실을 연간 순금 이만 이천 곤충을 형성했던 당시 국내 오 대 금광이었습니다.
십, 십삼, 십, 크,
십 도, 십삼 도 임으로.
화암 동굴은 금광 출신 주민들에게는 천연 조미료와 금광 빈도를 이용한 금광 대자연의
십수, 십삼 도임으로 외투를 가져가세요.
음.
만 관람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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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우리가 타고 그 다음 손님이 오면 한 시간 칠 분 더 기다려야 되네.
음.
타려면.
음.
짜장, 짜장.
안녕.
도깨비 열.
사, 세 번째 칸? 네, 첫 번째로 갈 거야?
아,
꽉 찼어? 어.
특히 천연 동굴은 이천팔백 평방미터 규모의 대광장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싸네미, 아싸네미야. 예. 난다.
미터로 관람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의 동굴 입구까지만 운행하며
여기서 이렇게 뜯어놨어요. 뜯어놓으면 안 되거든요.
음.
입장 후 주차장
모노레일을 타고 가기 때문에 편하게 가는 거야. 야, 그럼 또 걸어오는 거 벌써 저기서 봤어?
아빠 여기 처음 갔을 때 그 아빠는 모네르는 없었어?
음. 어, 모노레일이 없었어.
그래서 올라갔는데 힘들었지.
음, 그래도 구경하려면은 걸어가야 되니까.
근데 모노레일가 생기니까 어때?
편하지. 왜 앞에 타길 잘한 것 같아?
아, 그 풍경을 제일 먼저 구경할 수가 있어.
음,
시장 바로 앞이네.
음, 음.
근데 얘는 왜 여기가 다 삐죽 튀어나와 있지?
도깨비니까 뾰족한 거를 보여주고 싶었나 봐. 음,
아! 알겠다. 여기가 금이 나와서 얘 금깨비고 은도 나와서 은깨비야 얘가.
음, 음. <clears throat>
얘가 은이고 얘가 금.
이거 타고 다니나 봐.
가자. 이거 봐봐.
음.
한치야 동전. 속으로 우리도 걸어간다.
금강을 어떻게 캤는지 보여주는 거야.
얘는 왜 주황색이야?
어.
근데 왜?
응? 사람들한테 볼거리를 제공하는 거지. 그럼 저거 체험해봐. 저 올라와봐. 봄이야, 저거 봐. 만져봐. 이걸 만지고 두두두두두 하는 거야. 이거 사진 찍고 두두두두두두 하는 거야.
뭘 하는 거야?
아, 여기 금이 있다고. 이게 금, 어, 어, 금이 같이 겹쳐 있는 거야.
아, 이게 금이야?
돌을 갈아서 금만 채취한. 눈이 아파?
어, 영상 찍는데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이야.
어, 어,
얘가 엄마인 것 같아.
응?
엄마.
얘가 엄마?
어. 얘하고 얘하고 달라, 완전히.
음,
우와. 금 찾은 사람 얼굴. 불에 깔린 거였어?
음. 하는 거야.
나는 여기 오지 말 걸 그랬나?
왜?
무서워.
안 그러면 우리 갈 수가 없는데 집에? 집에 가려면 다 타고 내려가야 돼. 이제 들어왔으니까 못, 못 들어가.
다 가야 돼?
음, 가봐. 할 수 있어, 권봄이. 할 수 있다, 권봄이. 할 수 있다, 권봄이. 여기 보여주세요. 이 계단을 지금 권봄이가 굉장히 용기를 내면서,
무서워. 말하지 마. 나 무서워. 무서워.
이야, 그래도 너 해내고 있잖아. 다른 사람은 여기 와보지 않은 사람도 더 많아.
다음 동굴 그냥 다음부터 한 번 안 보고 다음부터 안 갈래.
응. 왜?
무서워.
너가 해냈는데 왜 무서워? 멋지게 해내고 있는데.
무섭다고. 난 무섭다고.
야, <clears throat> 이걸 이렇게 네가 다 내려온 거야. 어. 오, 권봄이. 강아지 거기 있어?
몰라.
저게 강아지인가 봐. 저 돌멩이 보여? 어? 그림자.
아빠, 내 발이 여기가 따가워.
어디?
이쪽 발이.
음.
아빠, 카톡은 내, 다 내려가서 나 무서워.
응. 알았어, 알았어. 내려가서 볼게. 자, 조금 내려가서 볼게요. 다리야. 다리야? 다리 힘을 줘야 돼, 그래도. 네가 무서워서 그러는 거지? 그럼 우리 여기서 구경 올 수가 없는 거야.
다음부터 여기, 다음부터 여기 한 번도 안 갈래.
왜 또 학교에서 오면 와야지.
싫어, 안 갈래.
알았어.
다리가 이렇게 아픈데 어떡해.
그래, 저기 이제 내려가면 또 평지가 있잖아. 야, 얼마나 감사해. 이게 무조건 내리막만 있는 게 아니라 잠깐 멈췄다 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잖아.
근데 이렇게 힘든 공간에서는 아예 없다는 게 말이 돼?
어, 이거 없는 게 아니잖아, 저기.
동화나라 도착하고
이런 도끼비 동굴에서 도끼를 들고 방문을 못지않게 이곳에 도끼를 들고 열심히 일하고 있군요.
저쪽으로 가지.
어, 돌, 돌멩이를 다 부시는 거야. 파색이야.
당시 화암동굴에 이렇게 많은 볼거리가 있다니 깜짝 놀라라, 놀라라. 여기 동굴 타라회. 짜잔.
아, 이게 봄이 얼굴이, <laughs> 어, 봄이 얼굴이 나오네.
이걸로 만화 만든 거였어.
<laughs>
<laughs>
봄이 얼굴이었어.
이걸로 만화 나오는 거.
<laughs> 권봄 계속 얼굴 나와.
마을에 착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나무꾼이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연못에 도끼를 빠뜨렸어요.
하룻밤만 재워주구려.
예쁜 장미를 발견해 꽃을 꺾었답니다.
단양이야, 단양.
그럼 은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한 거야?
강가에 흐르는 돌을 거름망 채망으로 해서 반짝이는 것만 채집한 거야.
옛날에는 관, 관광을 만들기가 힘들어서
음. 음. 이게 이제 예전엔 금화, 은화로 해서 그게 돈이었거든.
좋아.
그래서 잘 왔지?
어.
음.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아. 그래서 경험을 해봐야 돼.
동화나라.
음. 그게 재밌어서 가장 재밌어서 동화나라가?
어.
화암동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너무 추워요. 여기 그 이렇게 스티커 같은 그 길쭉한 걸 그거 있는 패딩이 있다면 그걸로 쓰면 더 좋아요.
음.
여기가 제일 추워가지고.
이제 여길 갈 거야. 천연 종유 동굴. 짜잔. 이제 더 다 왔어. 우리 여기 이제 경험하면 바로 바깥이야.
대자연의 신비.
대자연의 신비. 우와, 멋지지? 어때?
저기로 내려온 거야? 처음 시작하는 건가?
어, 어, 올라가서 내려오는 거야. 돌아가야 돼, 그거. 저쪽으로 가야 돼.
그래?
응.
와, 저기 폭포 있. 이게 다 산으로.
어, 만들어진 거야. 자연이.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품이야.
어디로 가야 돼?
저 위로 구경 가도 되고, 뒤로도 이쪽으로 걸어가면 되고. 돌아가.
어, 그냥 가. 넘어질 수도 있어, 살짝?
깜범이. 어? 뭐라고?
넘어질 수도 있는.
아, 그럼 넘어질 수도 있지. 아빠 옆에 봄이가 있어. 항상 있어야지. 조심하세요.
볼까?
오늘 잘 자겠는걸? <laughs> 권봄이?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우와. 계단 조심.
저게 뭐야?
대형 석주, 석순, 종유굴. 대형 석주는 천장에서 성장하던 종유석과 바닥에서 성장하던 석순이 합쳐서 합쳐진 형태입니다.
이게 진짜 돌이야?
음, 음, 빨리 오세요.
저거 얼굴 안 닿고 예술을 준 거야?
음, 모르겠어. 우와. 이게 바로 종유굴인 거야. 권봄이 힘들어요. 밑에, 어, 이제 나가는 길이야.
저쪽이 가는 길이야?
이제 백오십 미터면 우리 입구야. 다 왔어.
병원의 뜻하리 내가 지금 근데 그치?
어, 다 왔잖아. 아, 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작품 여기 있는 거 다
어, 어, 쉬었다 가자.
화암동굴 제일 사실 안 보였는데 재밌었어요? 안녕.
자, 오늘.